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메디톡스입니다. 메디톡스가 지난번에 그 식약처 대상으로 해서 승리를 한 다음에 흔들거리는 모습이 나와서 좀 유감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다시 반전 시도가 나오고 있죠. 네, 이틀째 반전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뭐 지금 현재 메디톡스가 하락하는 패턴으로 진입이 될까요? 저는 일단 그렇게 보지는 않는데요. 음, 이 흔들림에 대한 생각을 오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전 가능성에 대한 말씀, 네, 요거 제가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이, 이 오늘 이번 달에 그 더블 정도를 낼 수 있는 급등주, 바닥에서 아직 올라오지 않았어요. 네, 요걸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요 종목도 잘 매매하셔서 대박 수익 한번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지금 식약처에 대해서 이제 승소를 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봅니다. 일 심에서 승소를 했잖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어, 제약, 지금 식약처, 식약처가 여기에 대해서 딴지를 걸면서 이 심으로 항소를 하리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어, 이번에 확실하게 재판부에 의해서 어, 결정이 난 부분에 대해서 식약처가 반발해서 그럴 가능성은 좀 없다고 보여집니다. 왜, 왜냐하면은 어, 논리가 있는 얘기를 재판부에서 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지금부터 이 심에 대한 생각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 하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다만 그 호재가 나오니까 호재 노출 때문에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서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이 좀 들고, 또 특히나 그 며칠 전에 그 급등을 할 때 그때 가격선이 네, 이전에 그 고점대 라인하고 좀 맞부닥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심리적으로 물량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고점을 뚫으려면은 자꾸 부딪히면서 매물을 흡수한 다음에 다시 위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다시 그림을 그려드리면, 이렇게 해서 고점 돌파하려고 그러다가 다시 밀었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매물을 소화하고 위쪽으로 가는 그런 패턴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거든요. 저는 이런 패턴을 좀 기대해 봄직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지켜야 될 선을 지켜주면서 네, 그러면서 반등 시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싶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가격대 위쪽에서 이런 가격대에서 매물이 많아서 돌파를 못할 정도의 그럴 가격대 거래량은 아닙니다. 과거에 이 정도에서 거래됐던 거래량을 보면 제가 볼 때는 이 구간이 매물이 많은 것은 아니다라고 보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 가능하지 않느냐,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죠? 자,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이 공매 대차가 많이 나오는데요. 네, 이거 부담이 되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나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가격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에, 올라가려면 역시 거래가 좀 터져줘야 되죠. 네, 거래량, 하루 거래량이 늘어나게 되면은요, 이 공매도 비중은 뚝 떨어집니다. 그죠? 이 공매도 비중이라는 것이 하루 거래량 대비해서 공매도 수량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는 위쪽으로 딱 뜨면 거래가 붙기 때문에 공매도 비중은 자연히 내려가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생각을 가지실 필요가 있어요. 주가가 좀 더 위쪽으로 치고 나가면은요, 이 공매도 영향력이 뚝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메디톡스라는 몸통은 이 몸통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강해지면 이 몸통이 강해지는 것이고, 공매 대차라는 이 꼬리, 이 꼬리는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꼬리가 몸통을 흔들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현재의 네, 이런 정도의 모습이라면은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어, 메디톡스라는 몸통을 더 크게 생각하고 강하게 생각하는 것이 필요해 보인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공매가 한 이, 삼 일째 나왔지만은 주가 자체가 어땠어요? 반등을 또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공매도에 대해서 지금 큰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 그리고 이제 대차가 좀 증가하는데 요거 대차 증가한 게 매물로 나온 거예요. 그죠? 여기 빨간 선입니다. 예, 뭐 한 이십여만 주 대차가 늘었는데 그게 공매도로 나온 거죠. 그러니까 사후적으로 대차 잔고가 좀 늘은 것으로 저는 봅니다. 최근 며칠 사이에 뭐 공매도가 늘었죠. 예. 자, 요 대차가 는 것은요, 수량이 아주 크지 않고 그것이 공매도로 이미 나왔기 때문에 예, 부담을 갖지 말자. 그 중요한 거는 꼬리보다 몸통이 힘이 세면 됩니다. 그러면 절대 꼬리에 흔들리지 않고 전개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실적 부분에 대한 좀 안정성이에요. 네, 물론 올해는 작년 영업이익보다 좀 처져요. 네, 하지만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작년의 영업이익을 상회합니다. 그리고 금년의 영업이익을 상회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라는 것이요, 여러분들이 그 실적이 앞으로 좋다면 미리 올라갑니다. 또 의료기기 쪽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와 제약바이오 그 임상업체들하고는 다르게 리스크가 좀 적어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파동을 통해서 다시 돌파 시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십만 원 언저리 근처만 유지가 되면은 아직 흐름은 살아있다라고 봐야 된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시겠죠? 대신에 이제 지금은 이제 반등 패턴이니까 이십오, 육만 원 선에는 물량이 좀 일시적으로 나와요. 여기서는 부분적인 매도했다가 밑에서 잡는 정도의 매매를 할 필요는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되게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지금에서의 실전 매매 전략은 그렇습니다. 근데 어, 지금 이후에 실전의 상황은요, 어, 틀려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날 그날 사인을 드리는 실전 매매 사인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 예, 우리가 그 이 정도 라인은요, 예, 하나의 예상이죠. 네, 이 예상을 수정하고 그럴 경우도 있습니다. 수정하고 가감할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영상을 지금 드리는 시점하고 실제 매매를 하시는 날하고 좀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영상에서는 큰 흐름을 좀 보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고, 실제로 실전 매매는 여러분과 저와의 그 에스엔에스를 통한 매매 사인을 좀 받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영상에서 제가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걸 말씀을 좀 드리기는 어려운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으시면 됩니다. 문자를 받기 위해서는 메디톡스라고 문자만 상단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돼요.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영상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족한 게 너무 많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실전 매매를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그 문자를 받으셔야 됩니다. 예. 이 조치를 미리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호악재가 발생하고 주가가 돌발 상황일 때 여러분들 매매 거꾸로 하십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꼭 메디톡스라고 문자를 한번 보내주시기를 좀 바라고요. 아니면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좀 더 자세하게 대응을 하시고 자세한 안내를 받으시는 게 필요할 수 있죠. 뭐 물론 이건 실시간 매매센터 나가고 중간중간 바뀌는 호악재에 대한 제 판단도 수시로 말씀을 좀 드리는 실시간 개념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라고 저는 봐요. 영상은 너무 그 부족한 게 많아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도 카톡이라고 문자를 상단에 전화번호로 주셔가지고 우리가 그런 상황에 미리 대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미리 들어오셔야 된다는 거죠. 카톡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종목명 메디톡스라고 문자를 주셔서 문자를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자, 이거 꼭 해 놓으셔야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에서 예, 절대 당하지 않고 거꾸로 매매 안 하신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그 따블 낼 수 있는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자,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그 이거 매매 좀 잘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세요. 아시겠죠? 예. 자, 네, 이미 예고해드린 대로 칠월 달에 더블주를 지금부터 이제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지금은요, 유월 달주를 하는 게 아니죠. 네, 다가오는 칠월 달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항상 미리 대시를 해야 시세를 먹습니다. 예, 남들과 같아서는 안 돼요. 네, 유월 달이면 칠월 달 종목, 그리고 칠월 달이면 팔월 달 종목을 해야 수익을 냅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칠월 달을 겨냥을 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칠월까지 해가지고 이제 더블 정도 시세를 목표로 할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요, 요 종목은요, 시스템 반도체 섹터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메모리 쪽이 아니죠. 네, 메모리 쪽이 이제는 아니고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쪽으로 가야 됩니다. 신성장 섹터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결국 뭐 요즘 잘 아시겠지만은 삼성전자로부터 촉발이 된 반도체 재고 감소와 에이아이, 에이아이 쪽의 수요가 크게 급증하는 건들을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코로나 시대 때 반도체주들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이거는 역시 재택 수요건이라든가 피씨 수요, 수요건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작용을 긍정적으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코로나 가고 이제는 에이아이가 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네, 에이아이가 오기 때문에 역시 반도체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게 있는 것이고, 과거의 그 코로나 시절처럼 이 에이아이 쪽도 엄청나게 발전 속도가 이제 커질 것이고요. 어, 이 에이아이 건이 결국은 반도체 쪽의 수요를 크게 견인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네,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겠고, 메모리 쪽보다는요, 어, 여하튼 성장성이 더 있고 새로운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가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자, 요 종목은 뭐 몇천 원대의 부실한 종목이 아니에요. 네, 삼만 원 내지 오만 원 선 정도의 가격대, 그러니까 중가권이죠. 중가권 가격대가 보통 이제 건실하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예, 건실한 쪽입니다. 되게 우리가 그냥 싸다고 부실한 저가주를 많이 잡는데 알짜 종목을 잡아야 돼요. 이런 게 안심하고 여러분들이 발 뻗고 잘 수 있는 종목이고 물량을 크게 시세날 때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예, 저가권 종목은 왔다 갔다 하면서 불안해요. 어, 이게 길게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우리가 칠월까지 보는 거니까 삼만 원, 오만 원 가격대라고 한다면 적절해요. 뭐 저가권 종목이 수익률이 절대 높은 게 아닙니다. 변동성만 클 뿐이지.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영업이익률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근접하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칠월 달 되면 도래하잖아요. 실적은 역시 영원한 테마인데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라는 것은 외인기관이 안 보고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알오이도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뭐 백 원을 가지고 우리가 장사를 할 때 한 이십 원, 삼십 원은 수익을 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본 대비해서 효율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네, 이 부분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류가 외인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타켓 종목이에요. 걔네들이 알아서 받쳐주고 알아서 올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홍보 안 해도 얘네들이 저절로 매수를 해주는 종목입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자, 제가 실적 발표 시즌 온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 측면에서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육십 퍼센트나 급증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큰 폭의 이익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제 칠월 말 팔월 초에 실적들을 발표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렇게 실적 좋은 것들은 쭉 치고 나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증자 부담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털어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죠. 전화위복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복이 되는 거예요. 그냥 밋밋했던 종목이 올라가는 거하고요. 예, 어려웠던 상황에서 위쪽으로 폭발하는 종목은 후자가, 후자가 탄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부분 분명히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배열 구도예요. 네, 정배열 구도로 이미 만들어서 정배열이 안 만들어진 거는 정배열 만들기까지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그죠? 그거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 외인기관은 지금 현재 매집 초기 국면이라고 봐요. 아직 아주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면 이미 늦은 거야. 응? 예, 작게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이때가 역시 피크 타임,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피크, 아주 베스트 타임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데요. 예, 뭐 힌트를 드려서 뭐 주봉 같은 경우 우리가 잠깐 보면은요. 예, 주봉을 잠깐 보여드리면 어떻게 생겼냐면은요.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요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주봉이에요. 주봉. 예, 주봉인데, 자, 이때부터 이제 변화가 오기 시작해서 보세요. 예, 여기서 음, 등락을 거듭하다가 결국 위로 이제 슬슬 속도 내고 있죠. 슬로우 슬로우 하다가 여기서 퀵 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 정도까지는 최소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 모습이고요. 예, 이익 증가면에서도 그렇잖아요. 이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일 분기, 작년 그 이 분기 영업이익이 더블, 아, 백오십, 오십 퍼센트 그죠? 오십 퍼센트 증가란 말이에요. 예, 주가는 좀 더 그 탄력이 더 생깁니다. 오십 퍼센트면 오십 퍼센트만 오르는 게 아니죠. 백 퍼센트 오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보세요. 에, 여기서 그 주봉상에서 음봉은 잘게 나오고, 어, 양봉은 길게 나오죠. 네, 양봉은 이렇게 길게 나옵니다. 나오면 양봉은 길고 음봉은 짧다. 그러니까 조정은 작고, 어, 위쪽으로 치는 강도는 세다. 이런 부분들을 나타내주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이게 본격적 출발하기 아직 전이에요. 여기서 횡보 등락해서 이제 막 이 고점대를 돌파하기 시-, 아, 돌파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 위쪽으로 시세가, 에, 땡겨지면 굉장히 클 거예요. 여기서는 거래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 가격선은 무주공산이야. 무주공산. 무주공산이라는 얘기는 주인이 없기 때문에 쉽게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요 종목 우리가 꼭 한번 이번에 잡아서 칠월까지 더블 한번 내보는 그런 매매를 꼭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칠월 달에 칠월까지 따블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하는데, 네, 역시 강소기업이 짱이다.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따블, 네, 따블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드리겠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예, 끝까지 매도를 하실 때까지 집중 관리하고 매일 업데이트해서 예, 케어를 해드립니다. 드립니다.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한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따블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장 주셔가지고 우리 미리 한번 잡아서 어, 대박 한번 내보십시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꼭 매매 잘 하셔가지고 어, 따블기 한번 꼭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